음. 잘 나오나? 여기는 나라예요, 나라. 교토 옆에, 또 오사카 옆에. 자, 여기를 한 십오 년 전에 왔었나? 음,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때 당시에는 일본이 그렇게 그 관광 대국이 아니었고 그 관광객한테 그렇게 friendly한 곳이 아니었어요. 예. 그래서 음, 나라 왔을 때 그냥 그때는 이제 핸드폰 카메라 화질이 별로 안 좋아서 디지털 카메라 뭐 싼 거 그냥 그거 들고 다니면서 그냥 찍어달라고 여기 경비 아저씨들이나 부탁하고 찍고 그랬었는데, 음, 그때는 뭐 세계 일주도 하기 전이었고 그렇게 뭐 노하우가 많지도 않았고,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전 세계 한 오십육 개국을 다녔단 말이에요. 잘 들리나 모르겠다. 근데 그 정도 다니면 어, 경험상 한 삼, 삼십 개국 넘어가면서부터 약간 생각이 좀 바뀌어요. 그 전까지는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, 삼십, 사십, 오십 넘어가면서 어, 그냥 생각이나 시각이 많이 바뀌어요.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. 예. 지금 이 얘기를 왜 하냐면, 우리 그 환자분들이 단골분들도 그렇고 저보고, 아, 원장님 그 세계 일주도 하셨는데 여행 노하우나 이런 거 좀 풀어줘라. 아, 지금 뭐 계속 얘기하시거든요. 근데 예전에는 뭐 여행 블로그도 쓰기도 했었고, 지금은 당연히 뭐 그냥 비공개로 돌렸지만, 뭐 사실 할 얘기가 되게 많은데, 어, 시간이 갈수록, 그리고 나이를 한 살 두 살 먹어갈수록 이렇게 얘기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, 이게. 아무튼 일본이 예전에 제가 막 한창 여행 많이 다닐 때 그때는 관광 대국이 아니었고, 예전에 그 화성인 바이러스에 나왔던 무슨 막 일본에 뭐 당일치기로 뭐 라면 먹으러 간다, 우동 먹으러 간다 이런 거 나올 때 막 되게 특이하다고 했었는데 <laughs> 저는 사실 그 전부터 당일치기로 막 다니고 그랬거든요. 그때는 이제 저가항공이 없던 시절이라 이렇게 일본이란 나라를 막 그때 뭐 구글도 없었고 잘 해야 뭐, 뭐 일본 뭐 백배 즐기기 그 정도? 아니면 론리 플래닛? 그래서 이렇게 쉽게 갈 수 있는 나라가 아니었거든요. 근데 그때 당시에도 이미 뭐 그 전부터, 예, 이렇게 얘기하면 대충 제가 학번이 나올 수도 있는데 <laughs> 어, 그랬었죠. 예. 음. 아, 전 개인적으로 교토보단 나라가 더 좋은 것 같고, 예. 교토는 좀 약간 음침하죠, 살짝. 예. 아, 근데 진짜 뭐 오랜만에 날아오니까 머리가 참 맑아지네요. 예. 예. 근데 사실 그 여행 노하우를 그 궁금해 하시는데, 당연히 오십육 개국을 다녔으면 어마어마한 노하우가 있는 건 사실이고, 그 여행 유튜버들이나 뭐 여행 책 쓰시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도 많이 그 되게 많은 얘기를 하지만, 솔직히 저는 이제 의사란 말이에요. 의사라는 직업을 가지고 세계 일주할 때 굉장한 베네핏이 있어요. 예. 전 세계 어딜 가나 그냥 의사라고 하면은 굉장히 그 질문도 많고 저한테 궁금해하는 것도 많고, 어, 뭐 집에 초대도 많이 받고 식사도 많이 대접받고, 예.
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베네핏이 있고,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여행할 때 관광객이라고 했을 때 뭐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사람이 뭐 호텔 직원이나 식당 종업원이나 뭐 관광지 뭐 매표원이나 그냥 길에서 오도, 오가다 만나는 사람들이 그냥 그 나라에서 만날 수 있는 사람의 대부분인데, 어, 제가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나라를 비, 뭐 비하는 건 아니지만 뭐 베트남 사람이 한국에 놀러 왔을 때 제가 뭐 굳이 이렇게 그 사람, 그 사람들하고 뭐 일부러 말 걸어서 대화하진 않죠. 예. 그냥 그러니까 하나만한 얘기만 서로 하는 거예요. 예. 예. 제가 여행 다니면서 그 북유럽에서는 저한테 궁금해하는 게 그때 노르웨이였나? 어, 노르웨이였던 것 같아. 아니 그 삼성이랑 현대가 왜 이렇게 갑자기 회사가 커졌냐 이런 질문들을 저한테 하고, 현다이가 대한민국이 이렇게 급속도로 발전한 비결이 뭐냐 저한테 그런 질문들을 해요. 그럼 저는 어? 약간 이 비결이 뭔가 이제 답변을 해줘야 되니까 한 번도 그 생각을 해본 적이 없다가 세계 일주 하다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도 좀 찾아보게 되고, 어, 다시 한번 이제 스스로 리뷰를 해보게 되는 거죠. 또 뭐 이스탄불은 제가 두 번 정도 가봤는데, 이스탄불 거기 박물관에서 한국 특별전을 하고 있더라고요. 거기서 이제 뭐 invitation 했나 보죠. 하는데 아 거기 있는 이제 그 박사과정 학생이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. 그 뭐 이걸 보고 이거는 무슨 의-, 의미냐, 어? 이 유물은 뜻이 뭐냐 물어보는데 <laughs> 솔직히 저도 잘 모르잖아요, 사실 솔직히. 아, 좀 약간 미-, 민망한 경우도 많고. 예. 핀란드에서는, 핀란드 사는 뭐 그 석사과정 그 분이 이제 저랑 같이 핀란드에서 만나서 도시 여기저기를 이제 안내를 해줬는데, 그분은 뭐 돌고래 연구하는 사람이더라고요. 예. 근데 저한테, 제가 지금은 이제 영어를 다 까먹었지만 영어 쓸 일이 없으니까 잘.
아, 저보고 영어를 왜 이렇게 잘하냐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핀란드에서도 자기는 이제 러-, 영국으로 어학연수를 갔다 왔다는 거예요. 핀란드 자체가 영어가 그 grammar 중심으로, 문법 중심으로 배워서 회화를 한마디도 못한대요. 그러니까 우리가 알던 거랑 다르죠. 북유럽은 영어를 잘한다 생각하지만 그 나라조차도 문법 위주 교육을 해서 어학연수를 간다는 거예요. 저도 그, 아마 이 얘기 아무도 모를 거예요, 아마. 예. 예. 핀란드 영어 막 옛날에 따룬가 누구 나와가지고 핀란, 핀란드식 공부법 해서 막 엄청 유명했었는데, 여기서 팩트는 핀란드 사람도 문법 위주로 학교 교육이 이루어져서 영어 회화를 못 해가지고 그 석사과정이면 그래도 공부 잘하는 사람이잖아요. 돌고래면은 어, 좀 특이하죠. 예. 핀란드 영어 교육을 그 비판을 했었다. 그게 벌써 이제 저 세계 일주 할 때니까 한참 전인데 우리가 알던 거랑 많이 다르다. 예. 뭐 아마 저한테 이제 여행 노하우 물어보시는 분들은 뭐 식당 뭐 잘 찾는 법이라든지 뭐, 어, 좋은 뭐 관광지라든지 뭐 추천한 어디가 좋았냐 뭐 이런 질문 하시는데, 결론만 말씀드리면 솔직히 저는 이제 먹고 보고 어디 다니고 이런 거는 이미 더 이상 이제 할, 할 건 없고, 예, 저는 일단 돈을 엄청 쓰면서 다녀가지고 특히 먹는 거는 돈을 안 아꼈어요. 예, 잠자는 거는 뭐 나중에 할, 내기할 기회가 있을 수도 있지만 잠자는 거는 그 좀 다르게 잤는데 어쨌든 어, 호텔은 안 갔어요. 호텔은 잘. 예. 호텔 들어가면 이제 그 여행 길어지면 퍼져버리기 때문에 아침에 나올 수가 없어요. 예, 오후 두세 시쯤 나오면은 이미 그날 하루 다 끝났고. 예. 그러니까 먹고 보고 뭐 다니고 뭐 구경하고 뭐 여기저기 관광지 다니는 건 이제 이미 다 끝났고, 이제는 가서 이제 뭘 하는 거가 좋죠. 어, 재작년에는 뭐 스코틀랜드 가서 거기 한 일주일 동안 하루 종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같이 말 타고 다니고, 뭐 우리 병원 인스타그램에 그 영상 있잖아요. 예. 예. 뭐 작년에는 알프스 산맥을 세 번을 넘었죠. 오토바이 렌트해가지고 독일에서 이태리랑 오스트리아, 그다음에 독일, 스위스, 음, 알프스 산맥 세 번을 넘었는데 이제는 뭐 어디 뭐 먹고 보고 이런 거는 이제 그 단계는 지났고, 음, 그렇다면 이제 저는 이제 아무래도 여행에 대해서는 그래도 말을 할 수는 있죠. 예. 단순히 막 어디가 맛있다, 어디가 좋다, 뭐 관광지 이런, 이런 거는 그 단계는 이미 좀 지났으니까. 어, 그렇다면 저는 이게 딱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여행을 하면서 뭐, 뭐 이렇게 어디 좋은 데가 이런 뭐 맛있는 거 먹고 이런 게 중요한 것 같지만, 실패하려고 하는 거거든요. 실패하려고. 예. 계속 시행착오 겪으면서 실패하고 그걸 또 혼자 해결해 나가고, 아니면 친구랑 같이 가서 친구랑 같이 해결, 해결하고 문제를, 그 과정을 반복하는 게 사실 여행이에요, 이게. 왜냐면은 한국 들어와서 실전에서 그렇게 실패하고 막 그 시행착오 겪으면은 그 회복이 안 돼요. 예. 찍혀버리기 때문에. 사-, 사회에서는 그 기회를 두 번 주질 않아요. 예. 두 번의 기회는 없고 그냥 낙인을 찍어버리기 때문에. 예. 음. 그리고 뭔가 실수를 하거나 실패를 했을 때 그거를 빨리 정상으로 되돌리는 작업이 필요한데, 그게 실전에서는 보통 시간도 없고 거기서 그거를 제대로 복구를 못하면 그냥 끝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뭐 실패해도 괜찮다. 어? 음. 실패하면은 삼십 대 중반, 사십 대 초반에 실패하면 끝장이에요, 그냥. 예. 인생 한 번이고 그 두 번의 기회를 주어지는 경우는 잘 없어요. 예. 그래서 여행하면서 계속해서 실패를 해보는 거예요. 그냥 어디 장소 찾아갈 때도 실패하고, 어, 식당 찾아가는 것도 실패하고, 맛있어 보여서 갔는데 맛이 없고, 응? 기-, 기차를 뭐 반대로 탄다거나 잘못 내린다거나 계속 실패할 건덕지가 많거든요. 계속 실패라는 거예요. 실패. 실패하는 거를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, 사실. 여행이. 아, 실패 없이 너무 좋은 데로만 잘, 잘 갔다. 아니라니까, 이게. 실패하면 안 되는 거는 한국이에요, 한국. 한국에서는 실패하면 안 돼요. 예. 여행할 때, 아, 내가 너무 좋아 보였고, 내 안목이 좋아한, 안목 정확하고 정보도 많이 찾아왔으니까 괜찮을 거야가 아니라 계속 망해봐, <laughs> 망하고 망하고 망하고, 어? 되돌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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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려고 가는 게 여행인데 자꾸 막, 어? 어디 맛집, 어? 맛집을 찾아서, 어? 실패 안 하려고 노력하고, 어? 어? 추천하는 여행지, 뭐 추천하는 관광지, 추천하는 맛집, 어. 그러려면 여행을 왜 가냐 이거지. 저는. 망하려고? 실패를 하려고 하는 게 여행이라니까 이게. 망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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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안목이 잘못됐다는 거를, 내 생각이 잘못됐다는 거, 내 판단이 잘못됐다는 거를 계속해서 깨닫는 과정이 여행이에요. 다시 얘기하지만 여행할 때 실컷 실패하시고 한국 와서 실패하면은 끝장이에요, 끝장. 예. 그러니까 제발 어느 나라가 좋았냐, 어느 식당이 좋았냐, 어느 관광지가 좋았냐, 그런 거 질문하시면 안 되고 그냥 가서 부딪히면서 그냥 실패하고 정상으로 되돌리는 과정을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, 사실. 예. 그러면 이제 순발력도 쌓이고 뭐 여러 나라 돌아다니다 보면은 사실 견문이 넓어지는데, 전 개인적으로 사실 세계 일주는 반대해요. 아까도 얘기했지만. 예.
대화가 안 돼요, 사람들하고. 어느 순간부터. 어, 이게 뻔히 보이는 거가 이제 안 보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고, 당연히 그 저는 예전에 일 년에 책을 거의 천 권씩 읽었었거든요. 그 책을 읽다 보면 나중에 그 글자 중독이 와가지고 활자만 봐도 막 토할 것 같고 눈이 돌아요, 약간. 아, 그래서 아, 책 보다가 정신병 왔다는 사람들이 아, 이래서 오-, 오는 거구나 해서 바로 놀래서 접었는데, 진짜 공부하다가 미쳤다는 사람도 가끔 있잖아요. 그 책 보는, 보다 보면. 예. 실제로 그 가능성이 있어요. 예. 음. 그래서 이제 책을 덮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아, 세계를 좀 돌아봐야겠다. 시-, 직접 눈으로 보고 싶어서 이제 다닌 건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십육 개국을 다닌 거예요. 예. 결론은 세계 일주는 절대 하면 안 된다. 예. 이유는 정상적인 사회생활이 힘들다. 어. 음. 사실 그 조직생활 할 사람이면, 저는 만약에 뭐 회사원, 회사원 하겠다 아니면 공무원 하겠다 이런 사람은 절대 세계 일주 하면 안 돼요. 왜냐면은 자기보다 윗사람이 그 자기보다 이게 돌아가는 상황을 보-, 그 정확히 판단을 못하는 걸 알게 되면 조직 생활이 불가능해요. 진짜 힘들어요. 예. 공무원은 말할 것도 없고, 예. 세계 일주 하거나 이제 너무 많은 나라 돌아다니면 그냥 자기 사업을 한다거나 뭐 자영업을 한다거나 그래야 돼요, 이게. 음. 그래서 저는 아, 좀 안 하는 게 좋고, 그리고 너무 많이 먹고 다니면 뭘 먹어도 맛이 없어요, 사실. 예. 예를 들어서 뭐 제가 뭐 가끔 예를 들어서 하는 얘기인데, 비엔나에서 김치찌개를 먹으면은 그 김치찌개가 우리나라에서 파는 김, 그 김치찌개 맛이 날까요? 예. 안 난다니까요, 이게. 그 맛이 날 수가 없어요. 예. 음. 음, 막혔나? 음.
아무튼 그 나라 현지 음식들을 뭐 traditional food, 전통 음식들 계속 먹다 보면 아, 이 맛이 아닌데 한국 와서 먹을, 먹을 때 좀 계속해서 좀 실망하게 되고, 예. 뭐 알기 쉽게 얘기하면은 뭐 최근에 어떤 환자분이 그 프랑스의 그 제빵을 배우러 간다고 하시길래, 아니 거기서 배우면은 밀가루가 종류가 다르고 식재료가 다른데 그거 하고 한국에서 다시 할 텐데 그 맛을 찾을 수가 없다, 맞출 수가 없으니까 차라리 가시려면 차라리 일본을 가셔라. 어? 재료도 비슷하고 하니까. 어? 음. 응용이 안 되고 적용이 안 된다니까. 그 맛이 안 난다니까. 모양이 비슷하게 해도. 어. 그나마 구하기 쉽고. 음. 음. 사실 제빵은 제가 할 얘기가 많은데, 음. 얘기가 너무 길어지니까. 음. 아, 오- 오랜만에 나라 오니까 너무 그, 그 고즈, 고즈넉하니 좋네요. 예.